여기가 원래는 데이토나 레코즈였잖아요, 여기가. 근데 이제 그거 데이토나 레코즈가 없어지고 스머글러스 아티스트 캠퍼스. 어. 야, 이거를 바로 이게 어떻게 민수 대표님이 해가지고 캠퍼스로 하셨네. 아, 이거 우리 그 저기 팀맥랩 사무실로 원래 내가 빨리 인수하려 그랬는데 어, 좀 한 발 늦었네. 음.
저기 위에 있다?
멋있으시네요. 이렇게 계단에서.
네.
<laughs> 예, 예.
<laughs> 아, 근데 여기 지금 계단은 아직 유리를 부착을 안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일 층은 아직 공사가 덜 끝난 거잖아요.
예. 예, 예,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지금 이제 공사하러 오셨네요. 예, 아마 내일 전부 다 끝날 예정입니다.
어.
어, 여기는 이제 어, 데이토나 레코즈가 원래 있던 장소로 지금은 이제 스머글러스 아카데미 아티스트 캠퍼스로 이제 학원과 스튜디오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어, 차이점이 뭔가요?
예.
아티스트 캠퍼스랑 아카데미랑.
네. 어, 일단은 스머글러스 아카데미 본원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맥랩님 거기 이제 출연을 했었었는데, 예.
예, 예, 예. 촬영도 하고 로지바비님도 이렇게, 예, 거기.
아, 예, 예. 거기는 이제 beat making을 배우는 학원이고, 여기는 이제 레코딩, 믹싱, 그리고 이제 performing class라고 해가지고, 예, 예, 맞습니다.
아, 라이브 공연하는 라이브.
그러니까 이제 아티스트를 지망을 하시는 분들이 음원 제작을 하기 위해서 배워야 될 테크닉들을 배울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뭘로 쓰는 건가요? 이제 일 층은?
여기는 이제 그 수강생들이 복지 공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원래 데이토나 레코즈에서 진행을 해오던 뭐 여러 가지 문화 행사들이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계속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음. 예를 들어 뭐 사인회도 하고 팝업 스토어도 하고 했는데,
예, 예, 뭐 팝업 스토어도 하고, 그리고 뭐 앨범 뭐 발매된 아티스트 분들이 있으면 뭐, 뭐 예.
어, 여기서 라이브도 하고.
예, 예. 라이브는 또 위에도 이제 라이브 시스템이 있는데, 예, 이 층으로 올라가시죠.
어. 어. 이, 여기가 다 이제 유리로.
예, 예, 예.
야, 멋있네요.
네. <laughs>
와, 여기서 강의를 이제 하는 거예요?
예, 예, 여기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하는데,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라운드 소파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앉아 보시면
네. 네.
저랑 이렇게 모니터가 있어도 눈높이가 맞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 예, 저희가 이걸 좀 설계를 한 겁니다.
어, 인체공학적으로. 그리고 여기서 모니터 하는 게 여기서 바로바로 뜨는 거죠?
예, 맞습니다. 다 미러링이 돼가지고.
야. <laughs> 여기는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라이브 연습하는데 아까 말씀 주셨던
예, 예, 맞아요. 지금 그 전현 이사님 인사 한번 하시겠어요?
이사님,
예, 예.
어, 안녕하십니까. 저 스머글러스 아카데미에서 이사 맡고 있고 부원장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부원장님, 부원장님도 그럼 작곡가시죠 지금?
아, 예, 맞습니다. 지금 에이피알 케미 수가비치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어, 풀스윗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아, 여기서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예.
야, 너무 잘 되어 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디지털 작업이다 보니까 뭐 저희가 뭐 하드웨어 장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쪽으로 한번.
마이크가 이게 육팔칠인가요?
예. 예, 지금 육팔칠 사용하고 있어요.
야.
이 마이크 스탠드가 조금 중요한데, 예.
네, 말씀드려야겠어요. 나 이런 거 처음 봐요. 나 이 마이크 스탠드 처음 봐.
예. <laughs> 요게 그 염따 형님께서 이제 기증하신 건데, 예, 요게 뒤에 달려 있는 게 무게추예요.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엄청 길게 빼더라도 이제 흔들림 없이.
네.
예.
야, 대박이다. 이런 거 진짜 처음, 나, 나 저도 마이크 스탠드를 한 열 개 가까이 제가 뭐 사왔는데 그동안 이 멀쩡한 게 없어요.
예. 예. 예.
저가 쓰면.
음, 음.
근데 이거는 진짜 비쌀 것 같은데.
예.
이거 얼마예요, 마이크 스탠드?
예. 제가 알기로는 한 백만 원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이, 대박.
예.
와. 어? 그리고 이 선도 좀 달라요?
예, 예.
선이 보통 안 이렇거든요.
예.
이렇게, 이거는 거의 뭐, 야, 어유 좋아 보여.
<laughs> 예.
와.
이쪽으로 잠시 그러면 보시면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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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디오 이제 저희가 교육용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사실 근데 안에서는 다 플러그인들이랑 디지털 프로세싱이 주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또 교육, 교육적인 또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또 스튜디오 표준이기 때문에 저희가 구비를 해둔 어떤 측면이 있습니다.
아, 그 클래식한 이제 장비들이 다 있네요. 이제 녹음에. 맞아요, 맞아요. 교육, 예. 맞아요. 튜브텍 저거는 이제 컴프레서 얼마 정도 하나요, 요즘에는?
예. 예, 예. 아, 제가 알기로 신제품이 한 오백오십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밑에는 프리앰프인가요?
예.
니브, 예.
예, 이건 이제 니브 일공칠삼이라고 이것도 이제 굉장히 표준이 되는 마이크 프리앰프입니다. 예.
프리앰프고 밑에 엑스 식스가 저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인데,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스피커를 이제 본원이랑 그때 똑같은 마이크로메인 사십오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베어풋, 예.
예, 예. 베어풋.
지금 이게 한 조에 얼마나 하나요?
지금 신품가로 한 천이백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야, 이거, 이것도 스피커, 이 스탠드가 깡패네. 야, 이거 갱스터네 완전.
요 이제 스피커 스탠드랑 이 데스크랑 둘 다 존 어쿠스틱스라는 회사 제품인데, 예.
존 어쿠스틱? 예.
근데 이쪽 회사가 되게 견고하게 잘 만들고, 그리고 아마 국내에 있는 스튜디오들 거의 다 존 어쿠스틱스 제품을 쓰는 것 같던데요, 제가 봤을 때.
야, 이 캠퍼스를 구축하는데 지금 토탈 얼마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예.
공사 리모델링비에 장비값에 뭐 이런 거면?
아, 지금 당장 사용한 돈만 그래도 한 오천만 원 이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천.
예. <laughs>
그리고 여기 월세도 좀 비싸잖아요.
예, 월세가 좀 비싸죠, 여기가. 예.
와, 와, 민수님 대단하시네요. 여기 나이 차이도 나랑 얼마 안 나는데.
아니, 어, 맥랩님 몇 년생이신가요?
구삼입니다.
아, 예, 저 구이년생입니다.
저보다 한, 한 살 형님이시잖아요. 야, 이거 완전 졸업하셨구나, 경제적으로. 지난번부터 느꼈어, 나 아카데미 할 때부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저기서 벌은 게 지금 다 여기로 들어온 거여가지고 사실 뭐 저는 지금 영입니다, 영. <laughs>
야, 지금 아카데미의 캠퍼스까지.
예.
또 다음 또 뭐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예. 큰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그 학원에서 그칠 게 아니라 더 고등교육의 역할을 하는 뭐 학교 뭐 요렇게까지 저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아,
저희가 보는 비전은.
야, 와, 이 목표가 나랑 진짜 한 살 차이 나는데 달라.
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등교육 나왔잖아.
예, 예.
지금 나는 진짜, 야, 이거 진짜 오늘 뭐 먹지 막 이런 생각만 하는데, 야, 다르. 아, 어제, 야, 진짜 그리고 여기서 내가 좀 배우고 싶다, 진짜로 레코딩을. 녹음, 믹스가 지금 여기서 이루어지는 건데 랩 레슨은 안 없나요?
예. 예, 예. 저희는 이제 랩을 가르친다든지 노래를 가르치는 곳은 아니고 이제 음원을 만들 때 필요한 테크닉들을 교육을 하는 곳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리고 저희가 음악가로서 성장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옆에서 보고 피드백을 해주거나 아니면 뭐 지원을 해줄 수는 있겠지만 사실 뮤지션이라는 게 어떤 본인의 아이덴티티로 어, 성장을 해야지만 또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저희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교육 내용 안에서 저희가 뭐 랩이나 노래를 가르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네, 어. 만약에 여기를 다니고 싶다 하면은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뭐 전화로 문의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수강생.
인스타그램이. 예, 예,
야, 만약에 제가 배우고 싶어요. 제가 그냥 아, 난 좀 실제로 난 좀 배워야 돼. 처음부터 저 좀 잘못했어요. 저 한 십오 년 전에 배워서.
예. 예. 그 맥랩님 저희 비트 가져가시고 그것도 발매도 하셨잖아요.
네네네네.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진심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오셔서 녹음하시고 예, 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근데 실제로 지금 저기 아카데미 본원에는 많은 아티스트들이 와서 실제 녹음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도 뭐 프로젝트성 작업을 진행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미디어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노출이 안 됐지만 사실 거의 뭐 매주 매일 어, 작업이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예, 아티스트 분들이 맨날 오시는 곳이에요.
야. 여러 아티스트들이 매일 와서 녹음하고 또 작업하고 또 많은 수강생들을 가르치시고 하시잖아요.
예,
제일 인상 깊었던 녹음이 있을까요?
예.
아, 이 사람, 이 래퍼 진짜, 야, 약간 좀 인상 깊더라 하는.
어, 어, 콜캐시.
소현성님.
예, 저희랑 이제 같이 어, 믹스테이프 만드는데 진짜 전부 백 퍼센트 다 퓨어 프리스타일이었어요.
네. 진짜요?
예. 그러니까 가사를 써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비트 듣고 마이크 앞에 서서 프리스타일 하고 정리하고 프리스타일 하고 정리하고 이 방식으로만 또 열 곡 이상을 만들었었는데, 근데 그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와. 야.
어, 계속 스튜디오에 붙어가지고 여러 멤버들이 이제 계속 비트 만들고 녹음하고 비트 만들고 녹음하고 하니까 좀 스튜디오를 만들고 나서 처음으로 아, 여기가 진짜 좀 살아있는 공간이구나를 느꼈던 때가 아마 그때가 아니었나 싶어요.
예, 예, 예. 야. 아, 그리고 또 수광도 수광이지만 스머글러스가 이제 다들 너무나도 좋은 곡들을 많이 뽑아내잖아요. 스머글러스하고 최대 매출곡이 어떤 건가요?
예. 매출곡이요?
최대 매출곡.
어, 곡 작업을 했을 때 그때 비트페이로 천만 원 받았었고, 그리고
야, 대박이다. 와, 아니 나 잠깐 빙글빙글 내가 재현님한테 <laughs> 난 그게 그래도 한 top five 안에 들어갈 수 있겠다는 게 <laughs> 생각했는데 털, 뭐 터무니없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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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이거 방금은 이걸 그냥 재밌자고 한 거고.
예,
예, 뭐, 뭐 캠퍼스 이 호 좀 차리시겠는데요, 곧.
예.
<laughs> 민수님 뭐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이 있을까요?
네. 지난번에 인터뷰 내용이랑도 조금 비슷할 수도 있지만 이런 환경에서 일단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에 저는 일단은 굉장히 어, 기쁘고, 음악 문화의 장을 저희가 조금 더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많은 창작들이랑 그리고 또 히트를 칠 수 있는 음반들이 많이 나오기를 저는 되게 바라고 있습니다.
음, 이 문화를 위한 일이고 또 이 또 씬을 위한 일이니까 이게 다.
아, 근데 이것도 문화를 위하고 신을 위한다라고 하면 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사실 영리적인 뭐 사업체이기도 하고, 예, 그런데 마음속에 그 진심이 있죠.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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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마 맥랩님도 아마 마찬가지실 거고, 그 마음속에 무언가가 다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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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아니, 민수님, 그럼 여기 지금 아직 아무도 녹음을 안 한 거죠?
예, 아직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
지금 예약되어 있는 아티스트 있나요?
예,
아, 나 여기 와서 녹음하고 갈게. 지금 아직.
아직 없습니다. 예.
야, 야, 내려놔.
맥랩님이 가장 일 호로 하시겠어요?
야, 하고 가자. 녹음하고 가자.
지금 비트 가지고 계신가요?
괜찮아, 비트박스라도 해.
<laughs>
뭐해?
어. 야, 요즘은 버스 탈 때 아무도 현찰 안 들고 타잖아. 아니, 어쨌든 멋있지 않아, 민수님? 어, 우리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학원을, 와, 나는 진짜 뭐 했나 싶어. 아, 다들 실력도 좋으시잖아, 스머글러스가. 어? 나 진짜 빙글빙글 난 너무 좋아해, 내 노래. 어.
그러면 스머글러스랑 또 같이 하는 거야?
음, 해야지, 해야지. 이미 또 다음 앨범을 지금 들어갔는데 요번에는 열 곡 정도 해가지고 믹스테이프로
아, 열 곡이나 된다고 이번엔? 이번에는 앨범 제목은 뭐야?
시대정신, 이카루스, 열광, 그리고 호연지기.